이번 공판의 쟁점은 류시원의 폭행 증거로 제출된 녹취 CD의 진위, 그리고 아내 차량에 GPS를 부착한 원인 제공자를 밝히는 것이었다. 이는 1차 공판에서도 서로 다른 주장을 펼치며 첨예하게 대립한 쟁점인데, 이번 공판에서 공개된 CD의 내용, 그 안에는 류시원의 음성이 담겨 있었고 이에 대한 공방이 다시 시작됐다. 남편은 저에게 까불지 마라, 아는 건달이 많다 등의 폭언을 일삼았고 CD에서 툭툭 하고 들린 소리는 바로 저의 얼굴과 머리를 때린 소리입니다.
폭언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툭툭 하는 소리는 바닥에서 난 소리였습니다. 저는 절대로 아내를 폭행한 사실이 없습니다.
이번 공판의 핵심인 위치 추적 장치에 대한 공방 역시 뜨거웠다. 남편은 결혼 초부터 나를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차량에 위치 추적 장치를 부착했으며 그전에는 저의 차를 몰래 미행한 적도 있습니다.
위치 추적 장치를 부착한 것은 사실이지만 아내가 딸아이 육아에 소홀했고 연락이 잘 되지 않아 걱정되는 마음에 설치한 것입니다.